죽고 싶으면 죽어. 근데 내일 죽어. 내일도 똑같이 힘들면 그 다음날 죽어. 그 다음날도 똑같이 고통스러우면 그 다음 다음날 죽어도 안 늦어. 그렇게 하루씩 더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좋은 날이 와. 그때 안 죽길 정말 잘했다 싶은 날이 온다고!
누구에게도
제발, 제발, 자군 좀 살게 내버려둬. 어?
비밀
그동안 노력한 게 아깝지 않게
누구나 하나쯤
한번 살아보게 해줘.
그런 게 있는
그동안 너무 힘들었는데 행복해질 가능성까지 뺏는 건 너무하잖아. 어?
외로움조차.